우리가 읽는 62장의 말씀, 이 말씀의 내용도 계속적으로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에게 장차 행하실 그 일들과 그들이 얻게 될 큰 영광이 무엇인가 하는 것에 관하여서 계속 말씀해 주면서 여호와 하나님으로 하여금 쉬지 않고 이 일들을 계속하도록, 그것을 계속하도록 기도하고 또 준비할 것에 관하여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의 초두에 보면 시온, 곧 하나님의 교회를 뜻하는 말이죠. 교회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 것인가. 1절 말씀에 나는 시온의 의가 빛같이 예루살렘의 구원이 횃불같이 나타나도록 시온을 위하여 잠잠하지 아니하겠다. 예루살렘을 위하여 쉬지 아니할 것이다. 역사 현실을 실제적으로 돌아보고 생각해 볼 때마다 이스라엘의 역사나 유다의 역사는 실패 역사다라고밖에 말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베풀어 주시는 그런 구원의 손길, 그러한 손길 앞에서 끊임없이 주어진 기회들을 하나님을 위하여 산 게 아니라 자기 자신들의 욕심과 탐욕과 우상 숭배에 빠져 살아갔던 수많은 자기 백성들의 그런 허물과 죄라고 하는 것, 그것을 어쩔 수 없이 패망이라고 하는 아픔을 겪게 할 수밖에 없는 것처럼 하나님을 섬겼던 그들의 삶의 모습은 참으로 변망덕한 모습이었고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린 그러한 모습들이 늘 나타났던 것입니다. 한 인생의 삶을 돌아보고 생각해 보아도 또 우리의 지나온 삶의 모습들을 생각해 보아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베풀어 주시는 그 은혜가 늘 변함이 없고 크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행해왔던 우리의 모습들을 돌아볼 때마다 그 은혜를 얼마나 은혜로 알고 살았고 그 은혜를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알고 그 은혜를 빛나게 하는 자로 살았는가를 생각해 볼 때마다 우리는 한없이 모자라고 부족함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 그 백성들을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결코 변함이 없고 역사 속에서 실패하고 무너지고 쓰러지는 그런 부족함과 완악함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의 택하신 백성들, 그의 사랑하는 백성들을 향한 한량없는 긍휼과 자비를 베푸시고 아무것도 바라볼 수 없는 황무지와 같은 황폐한 그들의 모습 속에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구원의 일들을 하나님은 행하고 계시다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히 이를 이루리라 하는 이런 표현들을 우리가 성경 읽으면서 자주 확인하는 것처럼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앞에서도 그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내가 시온을 위하여 잠잠하지 아니하겠다.
예루살렘을 위하여 쉬지 아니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무엇을 위하여서 그렇게 하신다고 말씀하시나요? 다시 읽은 말씀의 앞부분에 그 목적을 위해서 하신다는 것이죠. 시온의 의가 빛같이 드러나도록 예루살렘의 구원이 횃불같이 나타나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은 잠잠하지 아니하시겠다. 하나님은 쉬지 아니하시겠다. 이렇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받을 만한 자격이 없고 받을 만한 근거가 없는 그 백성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이 내가 쉬지 않고 일하겠다. 내가 쉬지 않고 이 일들을 내가 반드시 성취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그 백성들에게 얼마나 영광스럽게 할 것인가. 시온의 의가 빛같이 나타나게, 예루살렘의 구원이 횃불같이 나타나게 하시겠다. 이렇게 약속하고 계십니다. 본문 7절 말씀에 가서 보면은 또 이런 말씀을 우리가 읽습니다. 7절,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러시지 못하시게 하라. 세상 가운데서 이 예루살렘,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 혹은 주님의 교회가 찬송이 되게 하실 때까지 하나님은 쉬지 아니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셔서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향해서 나타내실 그 영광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잘 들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행하시는 그 일의 열매로 어떻게 나타날 것인가. 2절에 계속 이어서 보면 이방의 나라들이 너의 공의, 공의라는 말보다는 너의 의를, 그 말이 더 좋은 표현입니다. 내 의를 뭇 왕이 다 네 영광을 볼 것이고 너는 여호와의 입으로 정하실 새 이름으로 일컬음이 될 것이다. 새로운 이름으로 불려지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름이 4절 가서 보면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를 헵시바라 이렇게 할 것이고 내 땅을 뷸라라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존 번연이라고 하는 청교도가 감옥 가운데서 그가 감옥 생활 중에 하나님께 은혜를 받아서 그가 천로역정이라고 하는 책을 쓰게 됩니다. 장망성, 장차 망할 성을 떠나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새 예루살렘 성, 영광스러운 그 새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는 과정에서 보면은 마지막 단계에 이 뷸라 헵시바라고 하는 곳에 도착하게 돼요.
그 말씀 여기서 나타나고 있는 말씀입니다. 여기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속에서 헵시바라고 하는 이 말의 의미는 무슨 말이냐면 나의 기쁨이 그녀에게 있다. 하나님께서 그의 신부된 그의 아내를 얼마나 기뻐하시는가 하는 것을 이 헵시바라고 하는 말로 표현했고, 이 뷸라라고 하는 말은 혼인한 여인, 결혼한 여인을 두고 뷸라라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향해서 이러한 이름을 부여해 주실 것이다. 헵시바, 뷸라라고 할 것이다. 4절 뒤에 보면 이는 여호와께서 너를 기뻐하실 것이다. 여호와께서 너를 기뻐한다. 이 말이 헵시바라는 의미겠고, 뷸라라는 말, 내 땅이 결혼한 것처럼 될 것이다. 결혼한 여인이라고 불려지게 될 것이다. 그 말은 하나님께로부터 존귀와 영광을 얻게 될 것을 이런 표현들을 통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3절에서도 뭐라고 말했습니까? 너를 아름다운 관, 또 왕관이 되도록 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5절 끝에 가서 보면 마치 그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것이 마치 신랑의 신부를 기뻐함같이 내 하나님께서 너를 기뻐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기뻐받을 만한 그러한 자격이 없고 아무런 나타난 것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를 우리로 하여금 그렇게 빛나게 하시고 그렇게 기뻐함을 받을 만한 그러한 신부와 같이 우리를 이렇게 새롭게 하실 것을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일들이 어떻게 이루어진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까? 우리가 어제 읽었던 말씀 이사야서 61장에서 하나님께서 보내실 메시아 그리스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실 구원의 일들로 말미암아 오직 그 일에 근거해서 우리를 고치고 우리를 새롭게 하고 우리를 변화시키고 우리를 그토록 영광스럽게 하실 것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현실만 바라보고 우리의 모습만 바라보면 우리가 과연 어떻게 이렇게 될 것인가 소망하기 힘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이, 그 약속을 이루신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이 우리로 하여금 그렇게 하게 하실 것을 약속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일들을 약속하시면서 하나님이 그 백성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0절 가서 보면 성문으로 나아가라 나아가라 백성이 올 길을 닦으라. 큰 개를 수축하고 수축하라. 돌을 제하라. 만민을 위하여 기치를 들라.
백성들이 마치 이 성문을 향해서 들어오도록 그 길들을 예비할 것을 이야기하고 만민들을 위해서 기치, 깃발을 들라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뭘 말할까요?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서 그 고난과 징계 아래 있는 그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다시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오게 될 그 광경을 이렇게 그림처럼 묘사하면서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행하실 이 구원의 일들이 이루어지도록 예비하고 준비하고 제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우리가 함께 살펴본 것처럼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부터 이제 돌아와서 단순히 예루살렘으로 귀환한 것만이 아니라 그 돌아오는 길에는 그 백성들뿐만 아니라 모든 이방의 족속들이 함께 그곳으로 향해서 나올 것이다 하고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실 그 구원의 역사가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작은 곳에서 한 모퉁이에서 시작된 일이지만 그 일의 열매는 예루살렘으로부터 유대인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쳐지는 것이 아니라 그 일들은 온 땅에 울려 펴져서 그 복음을 듣는 모든 백성들에게 열려있고 그 구원의 역사는 온 세상에 미치게 될 것을 이렇게 우리에게 분명하게 약속하고 있다는 겁니다. 11절 말씀에 너의 구원이 이르렀다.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에게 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에게 상급이 있고 보응이 그 앞에 있게 될 것을 말하면서 너의 구원이 이르렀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죠. 그 백성들을 향해서 뭐라고 또 일컬음을 받게 하실 것인가? 12절에 사람들이 너를 일컬어 거룩한 백성이라 여호와께서 구속하신 자라 하겠고 또 너를 일컬어 찾은 바 된 자, 버림받지 아니한 성읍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다. 거룩한 백성, 여호와께서 구속하신 자, 찾은 바 된 자, 버림받지 아니한 성읍. 하나님의 눈과 마음이 항상 머무시는 그러한 대상이 될 것을 이렇게 약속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일들이 이루어지도록 어떻게 하라고 하시는가? 6절 가서 보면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런 파수꾼들, 어떠한 일들이 임할 것인가, 어떤 일들이 이루어질 것인가를 계속적으로 쉬지 말고 그것을 알리라고 말하는 거죠. 또 여호와 하나님으로 하여금 행할 시 그 일들을 끊임없이 기억하시게 하라고 이야기한 겁니다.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파수꾼을 두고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너희는 쉬지 말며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하나님이 약속하신 이 일들이 계속적으로 이루어지도록 너는 쉬지 말고 외치고 하라는 거죠. 어떻게 하나님께 그렇게 하라고 하는 것입니까? 그분이 하신 그 말씀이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삶 속에서 임하도록 장차 이루어지도록 끊임없이 우리로 기도하는 일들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 구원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구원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우리가 서야 할 자리, 우리가 가야 할 그 길이 무엇인가를 놓치지 않고 걸어가는 겁니다. 어려움이 있고 시련이 있고 아픔이 있고 상처가 있고 죄악됨이 있을지라도 우리의 걸음이 어디에 서야 될 것인가를 끊임없이 바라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걸음을 따라서 걸어가면서 하나님 약속하신 이 구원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쉬지 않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성도로서 걸어가야 할 그 걸음을 바르고 힘차게 걸어가는 그런 삶을 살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가야 할 인생의 걸음입니다. 우리가 가야 할 신앙의 오직 한 길입니다. 그 길을 따라 걸어가면서 끊임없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바를 이루어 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일 쉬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우리에게 이루실 그런 놀라운 일들을 늘 바라보면서 소망 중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 시간도 저희들을 일깨워 주셔서 주 앞에 부르시고 오늘도 찬송하며 주시는 말씀을 들음으로 우리에게 주신 소망이 무엇인가를 또 한번 우리에게 일깨워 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기도하며 주의 주신 음성에 반응하며 나아갈 때 여호와 하나님으로 하여금 쉬지 않도록 하라고 하신 말씀처럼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또 그 하신 말씀들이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 속에 늘 이루어지기를 쉬지 않고 기도하며 저희들에게 주어진 믿음의 걸음을 올바르고 힘차게 걸어가는 저희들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서 간구하는 심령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용납하시고 기도에 응답하여 주셔서 하나님께는 영광이고 저희들에게 한량없는 기쁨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